문제는 남자 네 명과 여자 다섯 명 총 아홉 명의 학생을 일렬로 배열할 건데 그 중에 아까 문제랑 좀 다르지? 아까는 여자 다섯 명을 한꺼번에 이웃하게 한다라고 했었어. 근데 이번엔 뭐라고 돼 있어? 남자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게라고 한대. 이웃하지 않게. 이웃하면 안 된대. 한 명이라도. 그러니까 두 명이 같이 옆에 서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세 명, 네 명, 다섯 명 다 안 되지만, 그치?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일 번 문제를 풀 때는 일 번 남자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게 쓴다고 그랬으니까 그럼 이웃해도 좋은 애들은 누구라는 얘기야? 여자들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웃해도 되고 안 해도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먼저 여자 몇 명? 다섯 명을 일렬 배열하는 거야. 서로 다른 여자 다섯 명을 일렬 배열하는 거지. 그게 뭐, 뭐가 되는 거야? 오 팩토리. 그러니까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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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이렇게 다섯 명들을 뭐한다? 먼저 일렬 배열하는 거지. 그럼 이제 남자, 여자 다섯 명을 일렬 배열해서 세워놓은 상황에서 이제는 누굴 배열하면 되겠어? 남자 몇 명? 네 명을 배열한다야. 어디에다 배열하면 되겠니? 바로 여자들 사이. 여자 다섯 명, 이웃해도 되는 여자 다섯 명들이 일렬 배열하게 되면은 그 사이사이마다 총 다른 자리가 몇 개가 생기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자리가 생기는 거지, 그치? 이 여섯 개의 자리 중 몇 개를 선택해서? 네 개를 선택해서 남자 네 명을 배열한다. 육, 피, 사라고 표현하면 된다라는 거야. 서로 다른 여섯 개의 자리를 선택하여 일렬 배열한다 라는 의미로. 괜찮아요? 그래서 먼저 이웃하지 않게 서는 경우의 수는 먼저 뭐한다? 이웃해도 되는 애들을 먼저 나열한 후, 맞아요? 이웃하지 않는 애들을 그 이웃해도 되는 여자들 사이의 자릿수에다가 배열한다고. 이 경우도 결국은 연속된 거기 때문에 오 팩토리와 얼마를 곱해줘야 돼? 육 피 사라는 걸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갑니까? 자, 그럼 두 번째.
남녀가 교대로 서는 경우다. 뒤에서 문제를 하나를 더 다루겠지만 교대로 서는 경우의 수에서는 사람의 개수, 사람의 수가 되게 중요해. 사람의 수. 사람의 수. 지금은 남자가 몇 명이야, 얘들아? 남자가 네 명이고 여자가 몇 명이기 때문에 다섯 명이기 때문에 먼저 일 번 누구를 먼저 배열한다. 이 경우는 남자를 먼저 배열하는 거야. 남자 네 명 배열. 왜? 서로 다른 네 명의 남자들을 배열하는 가지수가 사 팩토리인데 그러면 남자들을 배열하고 나면 그 사이에 남는 자리가 몇 개가 되는 거야? 사이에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잖아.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을 먼저 배열하면 서로 다른 네 명을 배열하면 그 사이에 자리가 다섯 개가 돼버린다고. 그치? 그러니까 두 번째는 여자 몇 명? 다섯 명을 일렬 배열하는 거지. 어디에다? 이 사이의 자리에다가. 그래서 결국은 사 팩 곱하기 오 팩이 되는 거야. 그럼 여자들을 먼저 배열하면 선생님 구하기 힘들지 않나요? 어, 맞아. 여자들 배열해도 되면 여자들 먼저 배열해도 되긴 해. 그럼 먼저 여자들 배열해볼까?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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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요? 그럼 여자들 먼저 배열하는 가지수가 몇 팩이야? 오 팩이야, 그치? 그럼 교대로 쓰려면 반드시 어디 들어가야 돼? 요 사이 네 자리에만 뭐가 들어가야 돼? 남자들이 들어가야 되겠지, 그치? 그럼 이 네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일렬 배열한다. 뭐야? 사 팩. 그러니까 순서랑 관계 있어 없어? 사실은 없다 라는 의미야. 이해갑니까? 오케이.